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 내게로 나오고 또 나무궤 하나를 만들라. 네가 깨트린 처음 판에 쓴 말을 네가 그 판에 쓰리니 너는 그것을 그 궤에 넣으라 하시기로 내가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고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둘을 다듬어 손에 들고 산에 오르매 여호와께서 그 총회 날에 산 위 불 가운데에서 너희에게 이르신 십계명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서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그 판을 내가 만든 궤에 넣었더니 지금까지 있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브에롯 브네야간에서 길을 떠나 모세라에 이르러 아론이 거기서 죽어 장사되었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 그를 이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으며 또 거기를 떠나 굿고다에 이르고 굿고다를 떠나 욥바다에 이른즉 그 땅에는 시내가 많았으며 그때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게 하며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으니 그 일은 오늘까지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레위는 그의 형제 중에 분깃이 없으며 기업이 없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같이 여호와가 그의 기업이시니라. 네가 처음과 같이 사십 주 사십 야를 산에 머물렀고 그때에도 여호와께서 네 말을 들으사 너를 차마 멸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께서 네게 이르시되 일어나서 백성보다 먼저 길을 떠나라. 내가 그들에게 주리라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에 그들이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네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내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네 찬송이시요 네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칠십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아멘. 그때 그때는 금송아지 사건과 관련돼서 일이 일어났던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구 장에서부터 보면 그래서 그때 그때 하면서 모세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실 때 이스라엘 백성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거기에 아, 그걸 섬기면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이것을 안 모세가 하나님께서 친히 쓰신 돌판을 그들 앞에서 던져 깨뜨려 버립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그 언약을 이 깨뜨렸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의 범죄를 강하게 책망하는 한편 또 하나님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달라고 그들을 멸하시지 말라고 간절히 간구합니다. 정말 속이 타들어가는 것이죠. 굉장히 중요한 심각한 일이죠. 하나님 앞에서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하는 것. 사도 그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사십 주일 동안 하나님께 간절히 또 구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굉장히 심각하면서 중차대한 그런 범죄한 일이죠. 하나님은 모세의 간청을 들으시고 처음과 같은, 그래서 그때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만들라고 명하십니다. 그리고 나무개 하나를 준비하라. 이것은 이제 두 돌판을 넣기 위한 겁니다. 원래 처음에는 나무개를 준비하란 말이 없었는데 두 번째는 나무개를 준비해서 여기에 두 돌판을 넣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것은 하나님 편에서 먼저 이스라엘과 그 언약을 보호하시기를 원하시는 상징적인 어떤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범죄한 것은 바로 이스라엘이 향한 것이죠. 먼저 하나님께 범죄한 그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먼저 하나님께 범죄했건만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사 바로 그들과의 언약을 계속 유지하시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에게 신실하시다는 것이죠. 끝까지 그 약속을 지키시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여기서 엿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은 시류에 따라 또 세파에 따라 조변석개하지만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여전히 변함이 없으시다는 겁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떠함을 따라서 우리를 대우하신다면 우리 중 누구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만이, 하나님의 분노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화만이 있을 뿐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시기에 자신의 신실하심에 따라서 우리를 대우하신다는 것이죠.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오듯 새로 쓰여진 십계명이 그것을 우리에게 여실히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다시금 십계명을 두 돌판에 쓰시고 모세에게 주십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것을 나무궤 안에 넣어두었는데 그것이 지금까지 모세가 제출애굽한 제이 세대죠. 그들에게 지금 말을 하고, 말을 하고 있는데 그때 그 지금까지 그것이 있다는 겁니다. 즉 출애굽 일 세는 다 죽고 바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결과죠. 이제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들어가려고 하는 그 출애굽 이 세대 앞에 바로 이 언약, 하나님께서 주신 이 두 돌판이 있다는 것이죠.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이 여전히 그들과 함께 하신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육 절부터 구 절까지는 아론이 죽고 그리고 그 아들 엘르아살이 그 직임을 계승합니다. 또한 레위 지파가 이제 언약궤를 메고 또 아, 이 레위 지파가 기업이 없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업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범죄에도 불구하고 언약을 회복하신 후에 그들에게 그들 조상에게 맹세하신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이렇게 약속하시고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에게 다음을 요구하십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십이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아멘. 이것은 비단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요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사도 바울이 주님을 만났을 때 주님은 누구십니까? 그리고 주님, 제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바로 이와 같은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인가? 첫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죠. 어떤 공포와 어떤 큰 어떤 무서움이 아니라 그 깊은 내면 속에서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께 경외한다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마음의 영역이죠. 우리의 내적인 영역입니다. 먼저 우리의 내적인 영역이, 우리의 마음 영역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가득 차야 한다는 것이죠. 둘째는 그의 모든 도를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모든 도를 행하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의 외적인 영역이죠. 우리의 삶의 영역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가득 차 있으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모든 도를, 일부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명령과 규례를 그대로 살아간다는 것이죠. 바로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삶을 통해서 그것을 드러낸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으로 그것을 드러낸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동일하게 반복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가득 차 있고 정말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함으로 정말 살아가라 뿐만 아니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라, 이렇게 삶을 통해서 그것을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태도나 열심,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그 태도나 열심은 근본적으로 근본적으로 우리 마음의 바탕에 무엇이 있느냐라는 것이죠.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가득 차 있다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것인가, 주의 몸된 교회에서 어떻게 행할 것인가, 그것이 드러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의 내적인 외적인 모든 것이 하나님을 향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오늘도 요구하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은 궁극적으로 바로 우리의 행복을 위한 것이다. 십삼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는 우리를 어떤 틀에 넣고 옥죄이는 것이 아닙니다. 이 길로 벗어나면 내가 혼을 내겠다, 징계를 하겠다, 너를 멸하겠다, 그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이 규례를 주셨다는 것이죠. 그것은 전적으로 우리의 행복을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그러한 명령과 규례를 주셨는데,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진리의 길을 제시하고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또한 시험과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벗어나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바로 거룩한 삶을, 바로 합당한 삶을 살게 한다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의 행복을 위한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 하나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준행하면서 따라가는 것이 아닌가. 오늘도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그 모든 것들을 성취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참된 행복을 누리며 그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오늘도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한 복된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길이 참으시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돌보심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오늘도 의지하면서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의 행복을 위한 것임을 오늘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따라 주님을 위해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